투데이 핫 이슈 인터뷰 시간입니다. 코로나와 한파로 인해서 어, 경제 활동이 힘들어지고 또 취업난이 계속되자 쪽방에 거주를 하고 있는 인천 지역 취약계층의 피해가 우려가 되고 있습니다. 어, 그럼에도 인천 쪽방 상담소는 쪽방촌 주민들에게 따스한 손길을 꾸준히 전하고 있다고 하는데, 어, 이와 관련해서 인천내일을여는집 대표 이준모 목사 연결해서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자, 이준모 어, 대표이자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또 뵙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아, 관심이 필요한 그 소외계층에게 이 코로나는 이들을 더한 사각지대로 몰아넣고 있는데요.
네,
이 코로나 전후로 어, 인천 지역의 소외계층 상황 좀 어떻게 바뀌었는지 궁금하거든요, 목사님.
네. 어, 사실은 코로나 오기 전에 쪽방에 있는 주민들은 에, 어떻게 보면 어, 경제적으로 그 약하고 또 뭐 에너지 에, 빈곤 계층으로서 어, 여름에는 굉장히 더운 거를 견디기 어려웠고 어, 겨울에는 또 추위를 견디기 어려운 그런 상황들이었습니다.
그러겠죠. 네.
어, 그래서 저희들이 에, 그 어려운 분들에게 어, 여름에는 뭐 그 아이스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전달해주고 또 선풍기나 이런 것을 해주고요.
네.
겨울에는 어, 또 연탄을 지, 지원해주고 또 어, 석유도 지, 어, 어, 지원해주고 이제 이런 방식으로 했는데, 아, 이게 코로나가 온 뒤에는요, 일단 이분들을 접촉하기가 좀 어렵다 보니까 어, 정말 어, 그 어느 때보다도 더 어려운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음.
어, 뭐냐면 어, 우리 쪽방 상담소 옆에 공동 작업장이 있어서 그래도 이분들이 아침마다 이렇게 여기 와 오셔서 어, 이렇게 그 펜시 같은 어떤 그 작업들을 하면서 어, 거기서 이렇게 노동하는 즐거움, 또 친구들 만나는 즐거움, 그리고 이제 매일 점심을 해드렸으니까 식사도 이제 드시고 이러면서 위로도 받고 어, 그랬는데 이 코로나가 이런 모든 것을 앗아가 버렸어요.
음. 네, 네. 음. 그렇죠. 네.
일단 뭐 기본적으로 모일 수가 없죠.
네.
어, 그리고 식사 제공을 받을 수가 없죠. 어, 이런 상황에서 어, 또 어, 직접 저희가 가정가정마다 찾아가는 횟수가 줄어들 수밖에 없죠.
네.
어, 그러다 보니까 무엇보다도 가장 그 외로움이라고 하는 거 있죠. 그게 어, 이분들한테 너무 마치 그 죽음과 같은 고-, 공포 이런 것들을 좀 주는 것 같고요.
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정말 여러 그 분야에서 경제적으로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어, 인천의 따뜻한 시민들이, 어, 정성을 모아줘서, 어, 이제 쌀을 나눠주기도 하고, 어, 또 올해도 뭐, 어, 연탄도 좀 나누었고, 어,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음.
아, 이 코로나가 빨리 끝나야, 어, 얼굴도 좀 대면하고, 어, 무엇보다도 이 외로움을 좀 이겨낼 수 있는, 어, 그런 어떤 길이 열릴 텐데, 에, 걱정이 너무 큽니다.
그러니까요. 대표님, 그 <clears throat> 요새 그 연탄도 비싸지 않나요?
아, 뭐 연탄값이 물론 올라가고 있어요. 올라가고 있는데 뭐 비싸서 못 주고 이런 상황은 아닌데, 어, 그, 이, 이, 뭐 모든 분들에게 다 나눠줄 정도로, 어, 우리 인천 시민들의 어떤 그 사랑, 또 기업들의 어떤 그 공헌 이런 것들이, 어, 이렇게 모자라지는 않, 않, 않는 편입니다.
예. 음. 네. 이 세밑 한파로 날씨까지 이제 추워졌는데, 근데 이제 현재 인천시에서 지정한 한파 쉼터가 아, 칠백육십 곳 중에 아, 실질적으로 현재 운영되고 있는 곳이 백사십이 곳에 불과하다고 들었거든요.
예, 예. 네네.
이게 지금 왜 이렇게 엄청나게 줄어든 이유가 뭔가요?
아, 일단 뭐 모일 수가 없어요. 예, 모일 수가 없고.
아, 코로나 여파입니까 이게?
예, 예. 이 코로나가요. 그 옛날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아이엠에프 시기에는 저희들이, 어, 정말 그 국가의 어떤 난국 속에서 경제적인 그런 어떤 위기 속에서, 어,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기도하고 또 함께 격려하고, 어, 그런 과정이 있어서 이겨낼 수 있었거든요.
네. 예. 예.
근데 이 코로나라고 하는 것은요, 정말 사람들을 모이게 할 수가 없고 접촉하는 걸 두려워, 두려워하게 하고 뭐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거는 거의 정말, 어, 뭐라 그럴까요? 정말 외로움과의 싸움이고요.
진짜 원래 코로나 전에도 외로, 외로웠던 분들께서 코로나 때문에 더 이거 좀 과장해서 표현을 하자면은 거의 뭐 <laughs> 그런 표현 많이 쓰잖아요.
예. 그렇죠. 예.
전문 용어로. 이건 뭐 거의 뭐 깜빵 생활과 다름없다고. 예? 이런 표현 쓰면 그렇지만은 그런 이야기들도 하잖아요.
맞습니다. 맞아요. 정말 고립되어 있죠.
예.
그래서 지금 어느 정도냐면, 어, 그, 저희 내일을 여는 집에는 이제 쪽방 주민들을 그 섬기는데, 뭐, 만석동이라든지, 여기 계산동, 작전동, 어, 그 다음에 중구에 있는 인현동, 뭐 이렇게, 이런 지역에 있는 쪽방에 있는 주민들 전부 발굴해서 그분들한테 물품을 나눠주고 그렇게 했는데, 지금은 이제 이런 것들이 안 되니까 전부 전화로 이제 이렇게 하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런데 또 이분들에게는 또 전화도 원활하지 않은 분들이 계세요.
아니, 저 핸드폰 같은 거는 안 가지고 계시나요?
이게 안 가지고 계신 분도 계시거든요.
아하, 그래요.
그래서 정말 제가 안타까운 얘기를 최근에 하나 들었는데요.
예.
그것도 뭐 우리 쪽방에 있는 주민하고 통화를 하다가 알게 된 건데, 어, 그 어르신 한 분이 너무 어려움이 있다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알고 보니까 어, 이분이 쓰러졌는데 뭐, 뭐, 어, 누가 간호할 사람이 없는 거죠.
예.
어, 그래서 저희 직원이 가서 병원을 모시고 갔는데 좀 기가 막힌 거는 좀 영양실조라 그래갖고, 어, 저희들도 지금 충격을 받고 우리도 이렇게 물품을 많이 주고 잘 돌보냐고 했는데, 아, 이게 제대로 이게 그 끼니를 이렇게 만들어 먹지 못하고, 어, 외롭게 있으면서 귀찮아하고, 어, 더 오래 살면 뭐 하나 하는 그런 어떤 그 포기가, 포기를 한 그런 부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예. 아이고. 예. 예. 아. 더 이렇게 우울증에 더 빠지면서 더 이렇게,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정말 이 우울증뿐만 아니라, 아, 아, 뭐랄까요.
예.
정말 이게 사람의 관계를 통해서 그, 어, 그나마 이렇게 내일이라고 하는 희망이 좀 있어야 되는데, 예, 그런 것조차도 앗아가다 보니까 코로나는, 어, 너무 무섭고, 이게 뭐 그 독방 생활 정도가 아니라 상대적 빈곤감, 박탈감 뭐 이런 것 속에서 오는 어떤, 어, 이렇게 병증 현상까지 일어나다 보니까 아주 총체적으로 이 코로나는 어려운 문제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지금 그 인천 쪽방 상담소가 어떤 곳인지를 좀 어, 대표님께서 설명 좀 해주실 수 있으세요?
네, 우리 쪽방은요, 어, 그 실제로 이제 만석동 지역의 괭이부리 마을이라고 하는 그 어떻게 보면 판잣집 같은 것들이 다닥다닥 모여 있다고 그 생각하시면 돼요.
아,
이제 이분들은 사실 한국 전쟁 때 그 일사후 때 때 이렇게 내려와서 인천 부둣가에서 어, 그냥 잡일을 하면서 생계를 이어가다가 고향으로 돌아갈 생각들을 하셨던 분들이 좀 많이, 에, 그쪽에 이렇게 살게 되면서 작은, 예, 작은 집들이 이제 만들어지고 이제 그 세대들이 굉장히 많이 이제 돌아가시고 난 뒤에는 어, 정말 뭐 이렇게 서울이나 이런 데서 좀 살고 또 이렇게 경제 생활을 하다 나이 들고 나이 들고 밀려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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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보면 좀 막장이라 그럴까요?
예. 예. 아, 그때부터 계속. 아, 네.
막장 같은 곳을 밀려오신 분들.
예.
그 다음에 이제 또 심지어는 젊었을 때는 이제 몸을 팔아서, 몸을 팔아서 그냥 하루하루 이렇게 생계를 이어가던 사람들이 나이가 오십 대가 되고 육십 대 이렇게 되면서 몸을 더 팔 수도 없는 사람들이 돼버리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네, 그런, 그렇게 해서 밀려온 사람들. 그다음 또 뭐, 정말 열심히 살았지만 이런 이유 저런 이유로 실패하고 진짜 병, 마음의 병, 뭐 배신의 병부터 시작해서 그런 온갖 질병을 안고 정말 살 곳이 없어서 밀려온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이제 만석동, 인현동, 이 역 주변에 에, 그, 어, 기찻길 옆에 이런 어떤, 어, 무허가 주택에서 이제 살게 되는 것이고요.
어, 예. 그렇죠. 예.
또 여기 뭐 계산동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옛날에 축사, 축사를 이렇게 열 군데로 이렇게 쪼개서 아주 조그만 방들 속에서 있으면서 공동 화장실, 공동 그 수도를 이제 사용하거나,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재개발을 앞두고 폐허촌, 뭐 이런 것들이 쪽방으로 지금 돼 있죠.
예. 예, 예. 예, 예. 음. 거기도 지금 뭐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아, 그럼요. 예.
예. 아니 지금 그 그런 곳 그런 분들을 되게 에, 좋아 도와주기 위해서 또 상담도 해주시고 그러기 위해서 만들어진 곳이 인천 쪽방 상담소 아니겠습니까?
네네.
어, 여기서 지금 뭐 난방비라든지 뭐 방한복 또 장판 같은 거 이렇게 이제 도, 동절기 제품들을 이제 취약계층 가구들에게 이제 지급을 하고 계시다고 알고 있는데, 예, 예,
예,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가장 이제 중요시 여기는 게 사실은 이제 상담을 이제 우선적으로 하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분들이 제일 힘들어하는 게 이제 의료 서비스예요.
아, 그러겠네.
예, 그래서 이제 이분들을 모시고, 어, 병원에 다니는 일, 입원시키고 조언해주고 가이드해주고 이제 이런 일들이 좀 많이 있고요.
예. 음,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우리 시민들이 보내주시는 쌀을 나누는 것들이 좀 있고요.
저 시민들이, 시민들이 지금 이 방송을 듣고 아, 나도 그러면 쌀을 좀 보낼까?
그 다음에 이제
그런 분들 계실 수 있거든요.
네네네.
뭐, 뭐, 저, 뭐, 이렇게 직접적으로 이렇게 연결돼 있는 전화번호 같은 거 있습니까, 대표님?
아이, 그럼요. 저희 그 내일을 여는 집이 에, 거리 노숙인이나 쪽방 주민들이나 에, 이런 분들을 전반적으로 이제 그, 어, 관리하고 서비스를 제공, 제공하고 있으니까요.
예, 예. 예. 예, 예.
우리 내일을 여는 집이 오백오십육 국에 팔공공사 번이거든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어, 저희들이 시민들이 원하시는 일들에 에, 뭐 이렇게 전달해주고 제공하고 또 결과도 보고해드리니까 언제든지, 어, 내일을 여는 집 뭐 일일사에 물어봐도 되고, 어, 내일을 여는 집 전화번호 또 메모해 주셨다가 연락 주시면, 어, 저희가 언제든지, 에, 우리 후원자들이 원하시는 대로, 어, 물, 그 물품이나 이런 것들을 좀 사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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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예. 아, 예, 예. 이게 오, 저, 공삼 앞에 공삼이가 붙겠죠?
아, 당연히 뭐.
예, 예, 예.
<laughs>
공삼이에 오오육에 팔공공사 번 누르면 이게 뭐 누를, 누르면은 뭐, 뭐 안내 뭐 성우 목소리 나오면서 감사합니다 이러면서 뭐, 뭐 자동으로 뭐 이렇게 매, 매달 천 원씩 뭐 이런, 이런 게 아니죠?
네. <laughs> 네, 그런 게 아니고요. 어, 항상 직원이 받고 있습니다.
아, 아, 그렇습니까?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전화하면 좋을까요?
에, 예, 보통 뭐 아침 아홉 시부터 어, 오후 한 일곱 시 정도까지는 저희들이 있는 것 같고요.
예. 예.
어, 또 뭐 그 이제 착신도 하고 있고 그러니까 어, 언제든지 저- 전화 주시면 되- 예, 감사하겠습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어, 제가 감사하네요, 제가. 예, 원래, 원래 이렇게 힘들 때일수록 더 힘든 사람들을 감싸줘야 되잖아요.
<laughs> 맞습니다.
예, 그런, 어, 부분에 있어서 가장 그 먼저 앞장서 주시고 계신 분이, 어, 또 우리 또 목사님이시고 이준모 목사님이시고. 그래서, 어, 공삼이 오백오십육 국에 팔공공사 번으로 여러분들 좀, 어, 우리 어려운, 어, 취약계층 분들 또 어려운 어르신 분들, 에, 좀 많이 좀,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우리 김준모 대표님 계속 좀 앞으로도 고생 좀 해주시고요.
네.
에, 또 조만간에 또 한번 또 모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지금까지, 어, 해인교회 목사 겸, 어, 인천 내일을 여는 집 이준모 대표였습니다.